자, 올림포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닛 15 문장 삽입. <coughs> 페이지는 103페이지. 페이지는 103페이지. 유닛 15 문장 삽입 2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이 지문은 문장 삽입 부분이고 일단 뭐 문제 그대로 출제될 가능성은 없습니다. 정답은 5번 체크해두고 쭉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첫 번째 보겠습니다. 자, with the busyness of the workplace. 자, 직장에서의 이러한 바쁜 것, 요즘 직장에서 이러한 바쁜 과정 속에서 trying to achieve. 자, trying to achieve. 주어 표시해 볼까요? 동명사입니다. 동명사. 성취하려고 노력하는 것, 해석은 뭐 하는 것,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딱 쳐놓고 이렇게 모든 것의 110%의 완벽함. 벤치마크는 기준입니다. 기준, 표준. 그죠? 자, 이 기준을 성취하고자 노력하는 것은 모든 일에 110%, 100%만 하면 되는데 꼭 110% 이상을 한다는 거죠. 그 기준을 성취하고자 노력하는 그 자체는 결국 번아웃으로 향하는 레시피가 될 수 있다. 번아웃은 극도의 피로입니다. 극도의 피로. 레시피는 뭐뭐로 가는 게 보통 요리법, 조리법 되겠지요. 조리법, 가는 길. 번아웃으로 향하는 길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밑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요즘 많은 사람들은 excuse, excuse는 밑에 나옵니다. 구실을 대다, 변명하다 이 뜻입니다. 구실을 하다, 변명하다. 직장에서 이 완벽주의 구실을 합니다. 방법은 by ing. 뭐뭐 함으로써. 클레임은 주장입니다. 주장. 주장함으로써. 중간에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고, 그것이라는 것은 완벽주의입니다. 완벽주의가 professionalism이다라고 주장하면서 직장에서의 사이 완벽주의를 변명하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일단 여기서 자, professionalism, 그다음 완벽주의. 자, 이런 것들이 이 글의 토픽이 되겠죠. 완벽주의와 전문성입니다. 완벽주의를 전문성이라 주장하면서 직장에서의 이 완벽주의를, 완벽주의가 곧 전문성이다. 그 직장에서는 전문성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뭘 하자? 완벽주의를 계속 핑계를 댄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이 글에서 말한 글쓰리는 자, 이 둘 사이를 differentiate, ing 붙였으니까 동명사입니다. 뜻은 구별하다 뜻입니다. 구별하다. 구별하는 것이 사실 유용하다. 구별하자는 뜻입니다. 이 두 가지 사실은 뭐다? 바로 위에 말한 perfectionism과 professionalism. 이것이 저 밑에 나옵니다. 이렇게 완벽주의와 요건 완벽주의죠. 완벽주의자. Perfectionism 완벽주의가 되겠고 여기는 전문성이 되겠습니다. 전문성. 그래서 professional. 그러니까 완벽주의와 전문성 이 두 가지를 가리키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 두 가지를 구별하는 것이 유용하다. 이 말은 구별하자 이런 내용입니다. 뭐하자? 구별하자. 됐죠? 구별하자. 그래서 요 어휘 하나 기억합니다. 구별하자 어휘. 어휘 하나 기억합니다. 자, 이 완벽주의가 좀 manage, 좀 관리 들어가자 얘기죠. 완벽주의를 관리하는 것은, 이 말은 관리하자 얘기입니다. 결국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은 결국 이거네요. 완벽주의 관리. <coughs> 좀 더 밝은 색깔로 할까요? 그러면 이렇게 완벽주의를 관리 들어가자 얘기입니다. 근데 꼭 이거 하자고 해서 꼭 critical standard, 완벽주의, 어떤 우리가 일을 함에 있어서 기준치가 있습니다. 기준. 아주 중요한 기준치가 있는데 완벽주의를 관리하자는 것은 결국 이 중요한 기준을 dropping, 떨어뜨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자, 문법적으로 dropping은 동명사 될 것이고 앞에 mean이라는 동사의 동명사. 그렇죠. 그래서 기준을 drop, 포기하다. 포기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Managing perfectionism을 해야 되는데 이게 꼭 나쁜 것은 아니다. 기준을 떨어뜨리는 것은 아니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오히려 뭐가 된다? 오히려 이 완벽주의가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기대치가 뭐가 될 때 unmanageable, 관리할 수 없는 스스로 부과된 어떤 요구. 다시 여기에 un이 붙었으니까 관리할 수 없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스스로 impose 부과되는 수요. 그죠? 이게 저 밑에 나옵니다. 이렇게 self impose 스스로 부과되는 것이고, 그죠?
그래서 unmanageable, 관리도 잘 안 되는, 자기가 스스로 부과하는 그러한 요구사항이 될 때, 이것은 어느 정도냐면은 사실은 than이 나왔으니까 앞에는 비교급 나오겠지, 그죠? 필요로 되어진 것보다 더 많은 압박감을 만들어내는 요구. 그죠? 필요로 되어지는 게 이 정도인데 그걸 넘어서서 더 많은 압박감을 만들어내는 스스로 부과하는 요구. 이것이 될 때, 이 말이죠. 기대치가. 그럴 때 바로 뭐 된다? 문제가 될 뿐이지, 이 말입니다. 완벽주의를 관리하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니다. 그런 내용입니다. 즉 아까 말한 대로 아, 그것은 is not permission, 허락해주다, 허락. 직장에서의 sloppiness 보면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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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대충 하자 혹은 low standard, 낮은 기준 뭐 이것을 꼭 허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때 it은 바로 뭡니까? 바로 이거죠. 완벽주의를 관리하는 것. 됐죠? 이게 바로 이겁니다. 이렇게. 오히려, 자, 오히려부터 이제 별표 치면 되겠죠. 오히려, 오히려 그러면 이 managing perfectionism 뭐다? It means, 그것은 다음 같은 것을 의미한다. 자, means는 뒤에 동명사 ing 써죠. 이렇게 동명사. 결국 완벽주의를 관리하자는 것은 뭐다? 시간을 더 적게 쓰자. 어떤 일에 시간을 더 적게 쓰자는 얘기입니다. 어디? 필요하지 않는 그러한 일에는 시간을 더 적게 쓰자. 인풋은 투입, 내가 지금 안으로 넣는 겁니다. 투입되는 그 수준. You are provided 또 수식합니다. provide 뒤에 목적 없기 때문에 중간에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 요 중간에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provide, 제공하고 있는 그러한 어떤 투입하고 있는 그 수준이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 정도 필요하지 않는 일에는 어떻게 시간을 많이 쓰지 말자. 자, 그래서 less time, less 별표 치고 어휘. 시간을 좀 더 적게 쓰자. 어휘 낼 수 있습니다. 어휘. 이것이 바로 뭡니까? 완벽주의를 관리 들어가자. 아닌 것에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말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줄 딱 꼽으면 결국 managing perfectionism 가리키는 것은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은 걸 요구하지 않는 일에 적은 시간을 좀 소비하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오렌지 색깔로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이 별표 쳐놓고 위에도 빈칸 추론 나올 가능성이 크고 이렇게 밑에도 빈칸도 가능하겠고, 중요한 내용이니까 빈칸. 그 다음에 문장 구조도 괜찮아서 뭐 문법 내지는 서술로도 무방하다, 괜찮겠다, 그렇게 보아집니다.
됐지요? 그래서 우리가 완벽주의를 조금은 관리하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전문성, 너의 어떤 일에 있어서 전문성의 기준은 무엇이냐? 네가 받아들일 만한 전문성의 기준은 무엇이고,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네 자신과 직장에서의 전문성 기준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 기준과 너 자신의 기준과 어떻게 비교할 수 있겠는가? 됐죠? 그래서 이어지는 말이 아까 말한 대로 이게 나옵니다. 요즘은 사실 직장에서 너무 바쁘단 말이죠. 그래서 모든 일에 110%의 기준을 다 충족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번아웃에 뭐가 된다? 레시피가 된다. 레시피 별표 쳐놓고 어휘 기억합니다. 번아웃을 향한 어떠한 지름길, 가는 길이 된다. 요리법이 된다. 방법이 된다. 그죠? 그래서 어떤 일에 110% 기준을 자꾸 하려고 하는 것. 이것은 번아웃으로 가는 길이다. 이것은 완벽주의가 또 아니고 전문성도 아니다. 자, 5번 나오고 if you are manager, 당신이 이런 매니저라면 지금 비교하는 내용이 나오니까 비교해 봅니까? 라고 어떻게 비교할 수 있을까? 라고 나오니까 그 내용이 나옵니다. 당신이 이런 것을 기대하는 매니저라면 this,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와 같은 것을. 자, 이와 같은 것이 이게 뭘까요, 이게? 이와 같은 것은 이게 되겠습니다. 그죠? 요거 요거. 모든 일에 110%, 100% 하면 되지만 110%의 완벽한 기준을 성취하고자 노력하는 다른 사람들에게 이것을 기대하는 당신이 그런 관리자라면 현재 분사 ing. 이때 expecting은 현재 분사, 현분. 그죠? 수식입니다. 그런 관리자라면 이래겠죠. 결국 어떻게 된다. 이건 완벽주의도 아니고 전문성도 아닙니다. 이것은 결국 뭐 하는 일밖에 안 된다. 그렇죠. 결국 실패로 가는, 실패를 하기 위한 네 자신을 set up하고 있는 것과 똑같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네 자신을 set up하는 것과 똑같다. Set up은 자기 자신을 준비시키다, 마련하다, 준비시키다 뜻입니다. 스스로를 실패하려고 준비해 놓은 것과 마찬가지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기준보다 더 많이 기준을 잡으려고 노력하는 것은 올바른 것도 아니고 우리 이 완벽주의를 좀 우리가 manage할 필요가 있다. 꼭 나쁜 것은 아니다. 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밑에 빈칸에 그래서 네모 안에 들어갈 말은 failure, 실패입니다. 실패. 실패로 가는 지름길이 된다. 완벽주의자와 전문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이 글의 제목은 자, 이미 나왔지만 전문성, 전문성과 완벽주의 이 둘의 뭐 하는 것? 구별입니다. 구별. 이제 우리는 구별 들어가자. 아까 밑에 보면 different 나왔죠. differentiate. 그렇죠? 구별. 그래서 기존에 100%한 일을 110% 하는 것 하지 말자. 이것은 전문성이 아니다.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 지문 한 세 번 정도 이상 계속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용 자체의 토픽은 이제 간단한데 어휘라든지 전체 글을 이끌어가는 이 맥락이 좀 더 까다로울 수 있기 때문에 대충 보지 말고 한 3회 이상 정도 문법, 어휘, 문장 해석, 글의 전체 맥락, 빈칸 추론 등등을 염두에 두면서 글을 읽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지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